이거 쪽수로 개념 이십삼, 쪽수로 개념 이십삼인데 이거 일단 저거 오 번 공식 있잖아. 오 번. 여기 책에 공식 오 번 이야기하는 거지. 이건 언제 쓰냐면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 이때 쓰거든. 직각삼각형 속에 직각삼각형. 그래서 이게 모양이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잘 봐봐리. 이 삼각형 이 지금 색칠된 선 없다고 생각해봐. 요 색칠된 선이 그냥 지금은 없다고 생각해봐. 색칠된 색칠된 선이 없으면 그냥 요런 직각삼각형이지. 색칠된 거 없으면 지금 여기서. 근데 여기서 안에서 요 비씨랑 평행하게 요런 식으로 직각삼각형 한 개 더 그린 거거든. 그럼 직각삼각형이 여기 조그만한 거 하나, 여기 큰 거 하나 이렇게 생기는 거 맞아?
네.
그래서 잘 보면 이제 여기서 무슨 짓을 했냐면 여기를 연결을 해놓은 거야. 요렇게. 그럼 이러면 니네 여기서 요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이 총 몇 개 보여?
두 개.
아니야, 두 개보다 더 많아. 정답 네 개거든요. 네 개. 발이 요렇게 한 개. 이거 납득? 그 다음에 요렇게 크게 한 개.
네.
이거 납득?
음.
선 그어놨지? 이거 직각삼각형 맞아?
음, 음.
한 개? 한 개. 맞아?
네.
그럼 직각삼각형이 네 개니까 이거에 관련된 피타고라스도 몇 개가 나올까?
네 개.
네 개가 나오거든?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피타고라스를 좀 적어볼 거야. 일단 먼저 얘 제일 작은 거 요거부터 보자. 요 조그만한 거. 에이디의 제곱 더하기 에이이의 제곱은 디이 제곱. 이거 맞나?
네.
이해 안 되시는 거 없죠? 그 다음 요 큰 거 볼게. 요 큰 거. 요 큰 거. 큰 거는, 큰 거는 뭐냐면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은 비씨 제곱. 이거 맞아?
네.
그 다음 요거. 여기는 피타 어떻게 쓰, 써져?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이의 제곱은 비이의 제곱. 이거 맞나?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거 한 개. 요거. 요거. 에이씨의 제곱은 에이디의 제곱. 그치? 에이씨 제곱 더하기 에이디 제곱은 디씨 제곱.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가 주장하는 게 뭐냐면, 얘가 지금 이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요 디이 제곱이랑 비이 제곱 있지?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 디씨 제곱 더하기 비씨 제곱 더한 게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진짜 그런지 봐볼게. 디이 제곱이랑 비씨 제곱 더하면 에이비, 에이씨, 에이디, 에이이. 맞아.
요 빨간 선 D 제곱이 아까 에이디 제곱 더하기 에이이 제곱이었잖아. 그 다음에 요 비씨 제곱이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이었잖아. 그러니까 요거 제곱한 거 더하면 여기 좌변이랑 똑같지? 좌변 두 개 더해놓은 거.
네.
그 다음 내가 아까 주장하는 게 뭐였다고? 이 디이 제곱한 거랑 비씨 제곱한 거 더한 거랑 요 디씨 제곱이랑 비이 제곱 더한 거 똑같대. 근데 그럼 여기 디씨 제곱 더하기 비이 제곱은 마찬가지로 여기 좌변 더한 거랑 똑같지?
네.
근데 잘 꼬라봐봐. 여기도 에이비 제곱, 여기도 에이비 제곱 있지?
네.
여기 에이씨 제곱, 에이씨 제곱 있고 여기 에이디 제곱, 에이디 제곱, 여기 에이이 제곱, 에이이 제곱. 둘이 완전히 똑같아, 달라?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지? 그래서 요게 뭐다? 요, 요 두 개, 빨간 거 두 개 제곱하면, 제곱한 거 더한 거랑 요 파란 거 제곱한 거 제곱해서 더하면 똑같다. 이거야. 납득됐어?
네.
그 다음에 요건 언제 쓰냐면 사각형이거든? 사각형이야. 사각형인데 지금 잘 보면 사각형의 대각선에 좀 특징이 있거든? 저 대각선의 특징이 뭐야? 서로 어떻게 만나? 여기랑 여기가 뭘로 만나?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 이해했어? 여기까지? 그럼 이제 또 주장하는 게 뭐냐면 요렇게 마주보는 애들 두 개 있지.
네.
그래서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해서 더한 거랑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해서 더한 거랑 어떻다?
각,
같다를 이야기하는 건데, 그럼, 그럼 잘 봐봐. 여기도 직각삼각형이 몇 개 생겨? 직각삼각형이?
네,
네 개 생기는 거 맞나? 명지 직각삼각형 네 개 다 보이나?
네.
직각삼각형. 그래서 내가 주장, 그럼 피타도 몇 개 나온다? 이거 관련된 피타도?
네 개.
네 개. 그래서 A, 내가 다 쓰기 귀찮으니까 요거 길이에 그거 좀 줄게. 문자 좀 줄게. A, B, C, D. 맞아? 그러면 A, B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네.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맞아?
네.
그 다음에 요 C D 제곱. C D 제곱은 뭐 더하기 뭐야? C 제곱 더하기 D 제곱. 이거 맞나?
네.
그 다음에 누구? 누구 제곱? A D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D 제곱. 맞아? 에이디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D 제곱.
네.
그 다음에 비씨 제곱은 누구, 누구 더하기 누구야?
B 제곱 더하기 C
아까 주장하는 게 뭐였다고? 여기 왼쪽 거 더하나 오른쪽 거 더하나 둘이 어떻다?
같,
A, A, B, B, C, C, D, D. 똑같네? 두 개 더하면?
네,
이해했어? 그래서 이거 그냥 공식만 쓰면 된대.
네.
공식만 쓰면 되는데 여기를 니네 잘 못하세요. <laughs> 그리고 명지 이거 내가 예전에 한번 설명해 준 적 있대, 니 이거 아닌가? 니랑 이거 안 했나?
있어요.
히포크라테스 원 이거 한번 했자?
네.
뭔지 알아? 종민이? 히포크라테스 원 이거 뭔지 알아?
아니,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싹 하고 피타 한번 싹 하고 문제 한번 풀어, 풀어보지. 자, 지금 하는 게 뭐냐면 니네 앞에 이 그림 기억나? 요렇게 직각삼각형 달려있고 요렇게 직각삼각형 달려있고 요거 요거 기억나나? 요거 가지고 뭐 넓이 가지고 문제 푸는 거 있었잖아 앞에.
네.
맞아? 여기 달려있는 게 뭘로 바뀐 차이밖에 없냐면 원 차이밖에 없어. 그러니까 앞에 게 되게 특이한 게 뭐였냐면 여기가 만약에 백사십사고 여기가 백사십사고 여기가 만약에 뭐 이십오였어. 그럼 얘 넓이가 얼마라는 거였지? 요 밑에 큰 거 넓이가?
두 개 더한 거.
두 개 더한 거 백육십구랑 같았지. 그럼 요게 원으로 바뀐 거거든 이제 여기가. 여기가 요렇게 원으로 바뀐 거야. 요런 식으로 원으로 바뀌었어. 요렇게. 그러면 여기 넓이 에스 원, 여기 넓이 에스 투, 여기 넓이 에스 쓰리라고 할게. 그럼 이것도 성립할까 과연? 그러니까 앞에 직사각형의 논리대로라면 요 에스 원이랑 에스 투 더한 게 에스 쓰리랑 같아야 되는 거 맞나?
네.
이게 과연 성립하냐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립합니다. 그리고 제가 증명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길이를 어떻게 잡을 거냐면 여기 길이 이 에이, 여기 길이 이 비, 여기 길이 이 씨 이렇게 잡을 거야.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나 안 하나?
일,
정, 정사각형, 아니, 직각삼각형이니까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사 비 제곱은 사 씨 제곱 성립해 안 해?
해요.
그래서 여기 조금 정리를 시키면 이게 성립한다는 거지. 맞나?
음.
근데 그러면 내가 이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주장하는 게 뭐야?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누구랑 똑같다? 에스 쓰리랑 똑같다. 이거였죠? 맞아?
네.
그럼 요 에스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는 거지. 반지름이 얼마야? A. 맞니? 그럼 요거 넓이가 얼마가 돼? 반지름이 A니까. 원넓이 파이 R 제곱인데 얘는 무슨 원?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맞아?
네.
그럼 여기가 A니까 이분의 일 A 제곱 파이 맞나? 에스 원이?
네.
똑같은 논리로 여기가 이분의 일 B 제곱 파이야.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분의 일 C 제곱 파이가 될 거야. 맞니?
네.
정리 이해했어 못했어? 그럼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에스 쓰리. 이분의 일 A 제곱 파이 더하기 이분의 일 B 제곱 파이가 이분의 일 C 제곱 파이랑 같냐는 거지. 다 똑같은 거 곱해져 있으면 이거 다 지워도 문제가 돼, 안 돼?
음.
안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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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우면 어떻게 돼? 그럼 요게 성립하는 걸만 보이면 끝나는 거잖아.
음.
근데 아까 보였어, 안 보였어?
플러스
보였지. 그래서 여기 넓이, 여기 넓이 더한 거랑 얘랑 어떻다?
갓.
똑같다.
그리고 요 히포크라테스 원은 따로 증명은 어, 밑에 밑에 여기 식이니까 여기서 합시다. 자, 이게 논리가 뭐냐면 지금 요 색칠한 부분 있지? 요 색칠한 부분 여기랑 여기. 내가 이거 일반적인 공식이나 뭐 방법으로 구해낼 수가 있나 없나?
없죠.
색칠한 거 못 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한테 배운 애들은 내가 설명해 준 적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쓰는 논리가 뭐냐면 도형에서 내가 만약에 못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니네 앞에 부채꼴 문제 풀 때 요런 패턴 되게 많지 않았어? 여기 넓이 구하라 하면은 니네 이거 어떻게 구했어? 큰 거에서 부채꼴 뺐지?
네.
근본적으로 이런 짓 왜 하는지 알아요? 여기 못 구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구할 수 있는 걸 어떻게 조합을 해서 저기만 남게 만드는 거야. 납득했어?
네.
그러면 여기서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여기랑 여기만 남길 수 있냐? 그러니까 일단은 너희 요거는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여기 에스 원 맞나?
네.
그다음 요거 구할 수 있어 없어? 요거?
있어.
요거 에스 투라는 거야. 요거 에스 원, 에스 투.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 얼마만큼 빼내야 돼? 여기랑 여기 밑에 뜬 부분 빼내야 되지.
네.
근데 여기, 여기도 구할 수 있는 모양이 없는 모양이야?
있는 뭐.
저 어떻게 구해?
없죠.
일단 지금 못 구해요. 맞아? 그래서 논리가 뭐냐면 논리가 뭐냐면 어디까지 구해버리겠다? 지금 내가 구한 게 지금 요 빨간색으로 둘러 쳐놓은 거 구한 거 맞아?
네.
여기서 누구까지 구해버리겠다? 요 삼각형까지 구해버리는 거야. 요 삼각형까지. 그래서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랑 요 삼각형까지 더해버린 거야. 여기서 그럼 얼마만큼 빼내면 내가 원하는 부분만 남지? 요 어떤 요 흰색 원 부분만 빼내주면 내가 원하는 것만 남지. 그럼 저 흰색 원은 뭐지? 넓이가? 너희 앞에서 그 에스 원, 에스 투 기억나지? 아까 내가 했던 거. 요거?
네.
네.
그러면 요거, 요 에스 쓰리는 사실 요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원, 반원이잖아? 근데 여기 잘 보면 되게 신기한 게 얘를 지금 밑으로 그렸지. 얘를 위에까지 그리면 요런 모양으로 그려지는 거 아닌가?
네.
이해됐어? 그 얘를 그냥 요렇게 내가 그림을 되게 못 그렸지만 요렇게 원처럼 그린 거야. 그 밑에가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요 빨간색 테두리 넓이가 에스 쓰리랑 똑같은 거 맞아?
네.
납득됐어? 아, 그러면 얘가 지금 요것도 누구랑 똑같은 거지? 요 넓이도?
S.
에스 쓰리야. 그러니까 즉 에스 쓰리는 누구 더하기 누구지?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지.
S.
그러니까 여기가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여기 요거 세 개 다 더한 거에서 에스 원이랑 에스 투를 빼낸다는 소리지. 여기랑 여기가 날아간다고요. 요렇게. 그러니까 누구만 남는 거야? 요 삼각형 넓이만 남는 거야. 그래서 요 사, 요거 넓이랑 요거 색칠한 부분 넓이랑 요 삼각형 넓이가 어떻다? 같더라? 라는 게 결론입니다. 푸세요. 앞에서부터.